야, 이 사람은 장군감이네요.
예. 비혼 선언을 한번 했었습니다.
네.
결혼을 좀 안 할 팔자인가요?
그건 아니고 자기 일이 먼저죠.
네.
깡따구가 있어가지고 그게 나쁘다고 보긴 힘들어요.
네.
안녕하십니까, 만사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우리 장도연 씨 신점과 좀 사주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.
네. 네.
저는 사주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gasps> 대의명분이 굉장히 중요하시네.
대의명분이
아, 자존심 하늘이시고. 야, 이 사람은 장군감이네요.
예. 사주 자체가 좀 장군감이에요.
네, 장군감이에요.
장군감이라고 하는 건 좀 어떤 기운들이 있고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공영방송이 KBS 출신이신가요, 이분?
우선 공영방송 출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.
근데 제가 볼 때는 이분 저기 뭐야 엔터테인먼트 같은 만약에 뭐 장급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.
네. 그래요? 왜냐면은, 예, 지금 또 예능 대세로서, 네.
사회 많이 보시죠? 그러니까 네, 예능보다는 약간 이렇게 공영방송이나 이렇게 사회 이슈 같은 거 다룰 수 있는 뭐 이렇게 뭐 기자나 뭐 이렇게 방송할 수 있는 그런 뭐 이렇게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거 할 수도 있겠네요.
예, 예. 오. 좀 어떻게 보면 좀 MC로서도 정말 잘 맞는 걸까요?
시사 프로 같은 거 충분히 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머리도 좋고.
어떻게 보면 궁금한 게 지금 또 연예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결혼을 하고 있고 결혼 소식이 많이 들려오는데, 아, 그래, 장도연 씨 높나요?
네. 네. 눈 되게 높아요, 이 사람. 네. 예.
그 결혼을 좀 언제쯤 할 것 같은지.
결혼은 글쎄 바로 하기 힘들 것 같은데. 지금 나이가 85년생이면은 41죠?
네.
제가보다 한 3, 4년 더 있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직은 좀 차지 않은 거예요?
네네. 아직은 눈에 차는 남자는 없어요. 네.
오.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연상이랑 연하 중에 좀 어떤 게 더 잘 맞을까요?
네. 연하는 눈에 안 찰 것 같고요. 좀 약간 머리가 그래 좀 있는 분을 좋아할 것 같네요.
네. 좀 어쨌든 장도연 씨 같은 경우도 조금 그 장군감이고 하다 보니까 강한 사람은 좀 이렇게 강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예요.
네. 강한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요.
네.
그리고 조금 약간 좀 폭넓게 조금 이해의 폭이 너무 넓은 사람을 좋아할 것 같네요. 말없이 지켜봐주는 사람을 좋아할 것 같네요.
아, 좀 본인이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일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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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 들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분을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네.
오. 그리고 예전에 이제 장도연 씨가 비혼 선언을 한번 했었습니다.
네.
그런데 정말 결혼을 좀 안 할 팔자인가요?
그건 아니고 자기 일이 먼저죠. 자기 성공이 먼저죠.
아직은 때가 아니다.
네. 자기 성공이 먼저일 가능성이 높아요, 이분은. 꿈이 좀 크시네요. 뭐 겸손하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은 꿈이 굉장히 크신 분으로 나오네요.
네. 왜냐면 정말 개그우먼부터 지금은 예능 대세 또 MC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.
공부 꽤 잘하셨을 거예요, 이분 아마.
음.
또 그만큼 바쁜 와중에 좀 건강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네. 깡따구가 있어가지고 그게 나쁘다고 보긴 힘들어요.
네.
네. 깡으로 버티는 사람이 있거든요.
또 어떻게 보면 올해 하반기는 좀 건강상의 적신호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는다.
어, 어. 적신호까지는 아니고요. 자기가 그래도 관리를 하는 편이네요.
보이지 않게 노력하고 있는 거네요.
네, 노력은 하죠.
또 이제 장도연 씨 같은 경우는 어떤 남자가 조금 잘 맞을까요? 좀 궁합적으로
글쎄, 다 자기 일을 방해를 일단 하면 안 되고요. 자기 하는 일을 좀 이렇게 좀 묵묵히 바라봐주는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네요.
좀 서포트 해줄 수 있고
네, 서포트나 아니면은 각자 일 열심히 하면서 볼일만 보는 사이를 더 좋아할 수 있겠네요.
좀 잔소리하는 스타일들.
네, 잔소리하는 스타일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요.
안 돼요.
네네네.
좀 휘어잡으려고 하고.
그런 거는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요. 네.
이제 그래요?
연애하기 쉽지 않은 스타일이에요. 네.
결혼도 그럼 이분은 좀 늦게 하는 게 또
네, 결혼 늦게 할 것 같아요. 네.
그걸 또 사주로 봤을 때 더 괜찮은 건가요?
네, 네네네. 네. 원래 늦게 하실 사주예요, 이분. 네.
하지만 아직
젊었을 때 아마 남자를 만나봤다면은 일찍 연애를 했을 것이고 좀 실망을 많이 하셨을 것 같네요.
좀 어떻게 좀 초년에 젊은 나이에 만났던 남자들에게 좀 상처가 있고.
네, 네, 어, 상처가 있고 아마 자기 일이 먼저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셨을 것 같네요.
끝으로 장도연 씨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제가 볼 때 승승장구 계속 하시길 바라고요. 좀 더 폭넓은 쪽에 진출을 하셔가지고 이름을 많이 날리길 바랄게요. 제가 볼 때 지금 하시는 일이 조금 더 좀 폭넓고 시사적인 부분을 좀 더 많이 다루시길 바라요. 개그보다는. 음.